하동포구. 최영욱. 이 포구에선 쉬어야 한다. 노를 쥐었던 손을 풀고 삿대도 내려놓고 머리에 이었던 짐도 지게도 내려놓고 막걸리 한 잔에 취해 땅바닥이라도 두들기며 육자배기 한 자락에 취해도 볼일이다. 창바닥에 질펀하게 깔린 사람들의 언어는 들을 일 없다 하고 내 한 잔의 술에 취해 권커니 받거니 하다 보면 날은 밝아 다시 내륙 깊숙이 밀려드는 남쪽 바다의 밀물에 얹혀 길을 재촉하면 밀물의 힘을 받지 못하는 흑룡 어귀쯤에서 바람이 맞으면 돛을 올리던지 그도 아니면 노와 삿대의 힘만으로 화개까지 올라야 하는 힘든 물길. 이제 수로는 육로의 빠른 속도에 빛을 잃고 미조에서 노량을 거쳐 화개로 오르는 십구 번 국도만이 그 길을 대신하지만 그 길은 봄이면 꽃잎보다도 많은 차량들로 늘 북적대며 화개로 화개로 오르는데 나는 그 길의 중간과 끝을 외우는데 저들이 길을 쓰고 오르기를 원하는 것은 아마 나와는 다를 터이어서 만류할 수 없는 것이다.
화개는 칡꽃이 피는 동네. 그것도 눈 속에 칡꽃이 핀다는 동네. 화개라고 크게 말하여 보면 입속에서도 꽃이 피는데, 다만 내 눈 속으로는 들어오지 못하는 꽃이라서, 그래서 꽃길을 악착같이 가보는 것이라 짐작할 뿐이다.